일단 제목을 제가 오늘 수학 체험이 답이다로 이제 적어봤습니다. 이제 체험센터 관련해서 소개를 하는데, 오늘 이제 저는 체험센터에만 국한된 건 아니고 이제 전반적인 수학 교육의 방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수학에 대해서 제가 여기 이제 부산에 내려오고 나서 2013년에 부산교대 오고 나서 이제 경남하고 이제 하면서 이제 수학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늘어났다는 걸 이제 또 느끼고 있고, 이런 자리들도 많아지고 있는데, 어머님들 아까 제가 봤는데 앞에 안 앉으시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아마 그게 이제 수학이니까 이렇게 썩 좋지 않아서 혹시라도 질문하면 어떨까. 그래서 수학에 대한 이미지가 좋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쓸모도 없는 수학, 그리고 대학을 가려면 어차피 해야 되는 거, 이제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이제 수학을 바라보는 게 많을 텐데, 오늘 할 이야기도 꼭 굳이 수학을 그렇게만 볼 필요는 없다. 그리고 이제 수학의 원래의 모습을 보면 오늘 제가 얘기하는 체험이나 이런 것들이 왜 필요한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먼저 하나 보여드릴 게, 이제 수학이라는 게 기본적인 인식이 크게 쓸모가 없고 그냥 대학을 가기 위한 과목이다 했는데, 2014년도에 미국에서 한번 이제 직업을 조사하는 사이트가 있는데 놀랍게도 1위가 수학자가 나왔습니다. 저도 보고 잘 믿기지가 않았는데, 그럼 도대체 뭘로 수학자한테만 물어봤느냐? 이게 그게 아니라 기준은 세 개였습니다. 돈을 얼마나 많이 버느냐, 두 번째 얼마나 스트레스를 덜 받느냐, 앞으로의 전망이 얼마나 좋으냐, 이거의 관점으로 했는데 수학자가 1위가 나왔고, 더 주목할 것은 10위권 안에 수학과 관련된 직업들이 대다수라는 겁니다. 그럼 이게 2014년도만 그런 게 아니라 2015년도에도 이제 3위, 2016년 7위, 2017년에도 계속 보시면은 올해 2018년에도 여전히 이제 2위에서 10위권 안에 수학과 관련, 수학자뿐만 아니라 수학과 관련된 뭐 통계학자, 뭐 데이터과학자 이런 직업, 수학과 관련된 직업들이 각광을 받고 있는 거죠. 그럼 이제 이렇게 수학과 관련된 직업들이 각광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근데 학교 수학이나 아니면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수학이나 한번 보면 잘 이해가 안 가죠. 내가 중학교 때 배웠던 이차방정식이나 뭐 피타고라스 정리 살면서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데 도대체 이런 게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아이들한테 해봤자 걔들이 그러면 수학이 중요하니까 열심히 해야겠지, 이렇게 하나요? 안 하죠? 그건 저 사람들 이야기고 난 안 할 거야. 그러니까 결국 굉장히 괴리가 크다는 겁니다. 결국은 핵심은 지금 현실에서 사용되거나 생각되는 수학하고 학교 수학의 모습이 굉장히 괴리가 크다. 그러면 이제 그걸 어떻게 좀 이렇게 간격을 좁힐 것이냐, 이런 인식하에 이제 계속해서 수학 교육이 바뀌어야 된다는 압력이 계속 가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할 이야기는 그럼 어떻게 바뀌어 가고 있는 게 있는 모습이냐, 그리고 어떻게 좀 부모로서는 어떻게 도와주는 게 좋겠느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수학에 대한 생각을 조금 다르게 볼 필요가 있는 게, 그래서 수학이란 해서 간단하게 수학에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혹시 오늘 소개한 거 집에 가서 아이들하고 한번 해보셔도 괜찮습니다. 강 건너기라는 게임을 하나 소개를 할 텐데요. 이렇게 이제 강을 기준으로 강북과 강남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나루터라고 보시면 돼요. 1번 나루터부터 12번 나루터가 있는데 두 짝끼리 하는 겁니다. 나는 여기, 너는 여기 하면 사람을 이제 배치합니다. 예를 들어 이 친구는 3번에 1명, 7번에 3명, 4번에 1명, 8번에 3명 이런 식으로 배치한 겁니다. 이렇게 배치한 이유는 주사위 두 개를 가지고 하는 게임이에요. 주사위 두 개를 굴렸는데 두 눈의 합이 이제 2하고 5가 나왔다. 그럼 합은 7이죠. 그럼 둘 다 7을 지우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강을 건너간 거예요. 또 굴렸는데 이번엔 1하고 2가 나왔어요. 두 눈의 합은 3. 그럼 둘 다 3을 지우는 겁니다. 근데 밑에는 지울 게 없죠. 그럼 이렇게 해서 계속 두 개의 주사위 합에 따라서 계속 하다가 누가 이기느냐? 제일 먼저 다 지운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그럼 이제 두 학생이 이제 게임하기 전에 이제 각자 자기 예상에 따라서 어떻게 배치하는 게 좋겠느냐. 그래서 예를 들어 12명을 각자 배치해라. 그럼 12명을 배치하고 시작을 하겠죠. 그럼 어머님들 아니면 선생님들 한번 내가 이 게임을 한다면 어떻게 배치하시겠어요? 각자 나름의 전략이 있겠죠. 12개를. 그래서 이제 실제로 제가 초등학교 5학년 교실에 가서 한번 해봤습니다. 한 학생들한테 했더니 이 친구는 실제로 주사위 두 개를 굴려보면 다 2부터 12까지 똑같은 경우로 나올까요? 아니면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뭐가 특별히 잘 나오는 게 있을까요? 그렇죠. 뭔가 잘 나오는 게 있겠죠. 근데 실제로 이 아이는 좀 그 반에 수학을 잘하는 학생이었어요. 뭐 이게 잘 나올 거다. 이 친구는 그 반에 있는 착한 학생이었어요. 되게 착해 보이죠? 저는 이런 학생들이 좋은데. 그래서 두 학생이 붙은 거예요. 그럼 이 친구는 자기가 쉽게 이길 줄 알고 둘이 이제 했는데 예상외로 마지막에 다 지우고 2 하나 남고 7 하나 남는 상황까지 간 겁니다. 그러다가 7이 먼저 나오는 바람에 하나 차이로 이 친구가 이긴 거죠. 그럼 이제 두 번째 게임에서 전략이 이제 바뀝니다. 이 친구. 이 친구도 크게 깨닫고 그 다음 판에서는 좀 이렇게 전략을 바꿉니다. 그래서 두 번째 게임에서는 이 친구가 이겼어요. 그럼 다시 세 번째 게임에서 이 친구는 다시 한번 전략을 좀 바꿉니다. 7로 좀 더 모은 거죠. 이 친구는 이때가 너무 좋았던 나머지 이제 그대로 간 거죠. 그래서 세 번째 게임에서 이제 이 친구가 이겼죠. 근데 이렇게 해서 뭐 누가 이기고 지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처음에는 이렇게 극명하게 달랐던 전략이 게임 세 번째 만에 서로 비슷해져 간 겁니다. 저의 개입이나 이런 건 전혀 없었고 서로 간에 이제 게임을 통해서 뭔가를 스스로 배운 거죠. 그리고 더 제가 이제 인상 깊었던 거는 이렇게 하고 나서 요 착한 친구가 저한테 질문을 했어요. 평소에 질문하지 않는 아이들. 선생님들, 어머님들 수학 시간에 질문해 본 적 있으세요?
별로 없죠? 그러니까 질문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대단한 거라는 거는 인정하시죠? 이 친구가 특히 질문 안 한 아이가 저한테 무슨 질문을 했느냐? 도대체 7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 라고 질문한 거예요. 공감이 되나요? 그죠? 자기는 그럴 줄 알았는데 7이 계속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도대체 왜 이렇게 7이 나오나요? 그러면 이제 저는 어떻게 하겠어요? 질문했으니까 가르치는 거죠. 네가 먼저 질문했으니까 가르치는 거다 하고, 왜 이렇게 나올까요? 이건 경우 딴 게 아니라 수학으로 따지자면 경우의 수인 거죠. 경우의 수. 근데 이게 예전 교육과정에서 초등학교 때 경우의 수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안 해요. 이제는 교육과정이 중학교로 올라갔습니다. 경우의 수는. 근데 이제 이런 설명 어려운 게 아니죠. 경우를 따져보면 이게 7이 나온 경우가 많다. 근데 좀 더 세보면 중학교 2학년 때 이 내용이 그대로 나오는데 모든 교과서에 어떻게 접근을 하느냐. 두 개를 벌렸을 때 두 눈의 합이 4가 되는 게 총 몇 가지냐. 이런 식으로 모든 교과서에 중학교에 나옵니다. 그럼 아이들이 이 문제 그렇게 어려워하지 않습니다. 4가 되는 거는 따져보면 되니까. 근데 속으로는 무슨 생각을 하느냐. 내가 이걸 왜 알아야 되는 거야. 두 눈의 합이 4가 되는 게 몇 가지인지 내가 왜 알아야 되는지. 그건 공감을 못하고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데 아까와 같은 상황에서 왜 얘가 먼저 질문을 던지느냐. 그게 이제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체험을 키워드로 삼는다는 게 아이들을 뭐 재밌게 하고 그러는 게 목적은 아니고요. 먼저 뭔가 예상을 한 다음에 그래야지 생각이 나오고 그게 어긋났을 때 뭔가 생각이 일어난다는 얘기죠. 그게 이제 지금의 수학교육의 방향이고 체험을 강조하는 이유인 겁니다. 뭐 제 아이디어가 아니고 프로이덴탈이라는 사람이 이 이야기를 했던 거죠. 수학에 대해서 수학이 뭐냐라고 했을 때 이 사람이 얘기한 거는 계산 빨리 하고 뭐 하는 게 수학이 아니라 현상의 질서를 부여하는 활동이다. 그러니까 아까 강 건너기 같은 경우에는 두 눈의 합이 무작위로 막 나오는 게 아니라 7을 기준으로 대칭이 나오게 나온다. 그런 질서를 찾아내는 과정 자체가 수학하는 활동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질서를 부여하는 활동이 수학이니까 수학자들한테 요구하는 것도 이제 이런 거죠. 그러니까 아까 미국 사회에서 수학이 각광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수학자들한테 이런 걸 요구하는 겁니다. 점점 사회가 복잡해져 가고 있는데 분과 학문에서는 도저히 이제 그것만으로는 할 수가 없으니까 수학자들 너희들 이런 훈련을 받아왔으니까 같이 좀 도와달라. 그럼 보이지 않는 질서를 찾아서 같이 협업을 한다는 얘기죠. 그럼 앞으로 우리 아이들한테 가르칠 내용도 어떤 특정한 공식이나 이런 게 아니라 이런 질서를 찾아보는 활동들, 거기에 참여시켜줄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려면 먼저 그런 질서가 있는 어떤 현상에 빠뜨릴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그게 하나의 체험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질서를 부여한다는 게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라 이건 이제 제 딸이 지금 7살인데 3살 때쯤에 했던 활동인데 이게 뭘까요? 뉴발란스를 기준으로 이렇게 이제 해놓고 막 박수치고 좋아했습니다. 제가 이걸 시킨 것도 아닌데 자기가 이렇게 하고 막 좋아하는 거예요.
저는 이걸 보고 느꼈던 게, 아, 인간은 본능적으로 무질서나 이런 거보단 질서 있는 걸 좋아한다라는 거. 그쵸? 어머님들도 무질서한 거보다는 질서 있는 게 좋죠. 좀 힘들어서 그렇지 질서 있게 해주는 게. 그러니까 이게 본능적으로 이런 걸 좋아한다는 얘기는 수학은 본능적으로 잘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 갈 수 있어요. 그러면 아이들이 왜 그렇게 점점 갈수록 수학을 싫어하느냐? 이걸 못하게 하는 거죠. 질서를 부여하는 활동들. 그러니까 그걸 할 수 있게 해주는 게 오히려 훨씬 더 수학을 잘하게 만드는 과정이다. 그래서 이건 좀 어려운 말이지만 이건 교대에서 예비교사들한테 제가 수학 교육할 때 할 때인데, 그래서 수학 학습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기존에는 어떤 추상적인 개념 정의를 먼저, 오늘은 뭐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을 배울 거니까 넓이 구하는 공식은 뭐다 이렇게 하고 이제 쭉 나가는 게 아니라 어떤 맥락 현상을 먼저 던져주고 너희들이 질서를 찾아보게 한 다음에 가자라는 게 이 사람이 얘기하는 현실적 수학 교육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 예들을 그래서 한번 들어드릴 텐데요. 그래서 체험의 의미라는 게 어떤 반드시 구체물 가지고 뭘 하고 재밌고 뭐 한다는 게 아니라 학생이 먼저 예상을 할 수 있게 하는 게 체험의 본질이라고 보시면, 이것도 한번 해보세요. 이런 게임판이 하나 있고요. 두 사람이 이제 붙어서 주사위 하나 가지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사람이 주사위 굴렸는데 3이 나왔다. 3을 칠하는 겁니다. 이제 두 번째 사람이 굴렸는데 4가 나왔다. 4를 칠하는데 이렇게 이제 칠합니다. 이제 이 칠할 때 어떻게 칠하냐면 요 한 칸에는 최대 6개까지만 칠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처음에 여기다가 그러면 3개 칠하고 여기 하나 칠하면 되지 않느냐? 그건 안 되고 온전히 다 칠해야 돼요. 그럼 이제 그렇게 서로 누적하면서 2가 나오면 뭐 2, 1이 나오면 뭐 이런 식으로 서로 번갈아 가면서 5가 나오면 뭐 이렇게 합니다. 그럼 이렇게 서로 누적해 나가는 목적은 뭐냐면 마지막에 어떻게 하면 이기냐면 계속 하다가 하다가 2가 나와서 2 칠하면 녹색이 이긴 겁니다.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아셨어요? <laughs> 자연스럽게 직관적으로 그럴 것 같다. 네, 그런 건 좋습니다. 그러니까 한 줄이 빈 곳처럼 뭔가 666이 완성이 되면 그 순간 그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세로로 6을 만들든 대각선으로 만들든 어떻게 만들어도 이제 이렇게 되는 활동인 겁니다. 그럼 이걸 하는 아이들을 가만 지켜보면 어떤 생각들을 하나 보면, 어머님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상황에서 내가 녹색이다. 그러면 던지기 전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던질까요? 뭔가를 기도하면서 던질까요?
이거는
저 2 나와라 2 나와라 하겠죠. 다들 그럽니다. 그리고 2가 나오면 좋아하겠죠. 그럼 이 활동을 아이들한테 기대하는 바는 뭐냐면, 지금 내가 4가 있으면 2가 있어야 6이 되고 3이 있으면 3이 있어야 6이 되고 5가 있으면 1이 있어야 6이 된다. 6에 대해서 가르기 모으기를 계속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우리 수학 교육 과정에서 가르기 모으기는 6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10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 이제 각 칸을 10으로 만들어 놓으면 이 10이 되려면 뭐가 필요한가를 계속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럼 이거는 덧셈을 모르더라도 할 수 있죠. 덧셈 지식이 없더라도 그냥 누적만 하면 되는 건데 나중에 하고 나면 네가 했던 게 딴 게 아니라 덧셈이다라는 거예요. 덧셈이 뭘고 알려주고 덧셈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네가 지금 할 수 있는 한에서 점 찍어서 누적한 거 해놓고 나중에 그게 덧셈이었어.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자는 게 체험이 먼저 가자는 거예요. 규칙을 다 설명하고 이걸 연습하니까 체험으로 연습하자는 게 아니라 네가 지금 지식으로 할 수 있는 걸 다 해봐라. 근데 그 안에 수학이 숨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접근하자는 게 체험의 어떤 기본 방향인 거예요. 근데 당연히 이렇게 접근하면 아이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죠. 왜냐면 내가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을 하니까. 근데 이제 이런 활동들에서 더 중요한 거는 활동 규칙을 계속 변형해 보는 건데, 제가 이렇게 얘기했더니 한 선생님이 제안을 하신 게 곱셈은 안 됩니까? 제안을 하셨어요. 이제 곱셈 버전인데 똑같이 주사위를 가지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3이 나왔다 그러면 곱해서 저 수가 나올 수 있는 데다 쓰는 거예요. 3은 저기 8이나 뭐 7 이런 데는 못 쓰겠죠. 또 던졌는데 6이 나왔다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계속 던져서 똑같이 만드는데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드는, 그래서 칸 채우면 되는. 그럼 이 활동은 곱셈만 할 줄 알면 이제 채워나가서 하는 건데, 은연중에 아이들이 계속 생각하는 건 12가 되려면 3, 4, 12, 2, 6, 12 여러 가지로 분해하는 거죠. 그게 결국은 딴 게 아니라 여기 쓰는 게 다 그 수의 약수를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했던 게 약수란 걸 모르더라도 그냥 너희들이 했던 그 3, 4가 딴 게 아니라 약수다라는 거죠. 그럼 아이들이 약수에 대한 이미지가 하나의 형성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이제 이런 식으로 하자는 게, 이게 이제 약수라는 개념을 모르더라도 할 수 있는 거죠. 약수를 가르치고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먼저 더 할 수 있게 해놓고 가자라는 게 생각하는 체험의 의미는 어떤 딴 게 아니라 체험이다라는 거는 이미 알고 있는 지식으로 할 수 있고, 그러면 하면은 결과가 어떻게 나올 거다라는 걸 예상을 할 수 있고, 그래서 결과에 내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활동이면 다 체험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굳이 구체물, 교구 뭐 이런 게 아니라 수학 문제나 뭘여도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으면 체험이다. 그 체험을 하는 가장 궁극적인 목표는 그래서 그 활동을 나중에 회상하고 반성하면서 뭔가 패턴을 찾아낼 수 있게 되면 그게 체험이라는 얘기죠. 근데 대다수가 어떤 교구나 이런 것들이 많으니까 체험하면 교구 활동이 떠오르는 건데, 이런 영향을 할 수 있으면 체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체험의 핵심은 내 생각을 드러낼 수 있는 기회의 장으로 체험을 하는 거죠. 아이들이 수학이 가장 어렵고 하는 거는 도대체 앞으로 이게 어떻게 영향이 되고 어떤 피드백을 줄지를 예상할 수 없는 건데, 이게 이제 가능하면 훨씬 더 흥미롭게 다가갈 수 있다. 그래서 체험이 나오면서 이제 이런 비슷한 이제 수업의 흐름도 많이 바뀌고 있는데, 기존의 전형적인 수학 수업 방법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늘 가르칠 내용이 있으면 그 내용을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뭐다 알려주고 연습 문제 같이 풀고 예제 같이 풀고 너희들이 문제 풀어봐라. 이게 이제 수학의 전형적인 방식이었다면 한번 실험을 해본 게 처음부터 다짜고짜 네가 한번 문제 한번 풀어봐라. 안 가르쳐주고. 그럼 당연히 다 틀리겠죠. 대신 제각각 틀립니다. 다 자기 말대로. 그리고 나서 선생님 원래 하려고 했던 내용 설명을 해주면 뭐가 잘못됐는지를 이제 좀 피드백이 되겠죠. 이 오른쪽과 같은 방식으로 수업을 했던 이게 수학 교과뿐만 아니라 과학이나 다른 교과에서도 오른쪽과 같은 방식이 굉장히 효과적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과 같은 걸 생산적인 실패라고 이제 개념화를 시킨 거예요. 아이들이 틀리는 게 잘못이 아니라 오히려 학습에 도움이 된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와서 한번 저도 실험을 해본 게 초등학교 2학년 아이들한테 이제 세로셈 나눗셈은 초등학교 3학년 때 교육과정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2학년 아이들은 아직 나눗셈 세로셈을 못해요. 그럼 그 아이들한테 사과 96개가 있는데 한 사람당 6개씩 나눠준다. 모두 몇 명에게 줄 수 있을까? 이 문제를 던지면 96 나누기 6은 못하는데 못 풀까요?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2학년 아이들은 이 상황이면. 나눗셈으로는 못하지만 어떻게든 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는가를 한번 지켜봤습니다. 그럼 보시면 알겠지만 이 친구는 이제 96개를 다 그리고 6개씩 묶인 거고요. 이 친구는 96에서 6 빼고 한 번, 6 빼고 두 번 해서 0 될 때까지 빼서 16을 한 거예요. 이 친구는 왜 그런지 모르지만 24가 편했나 보죠. 24 빼고 4명, 24 빼고 8명에서 0 될 때까지 뺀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고 나서 선생님이 이제 공개를 한 겁니다. 너희들이 푼 걸 한번 공개해보자. 했더니 딴 걸 다 보고 엄청난 충격을 받은 두 학생이 있었는데 이 두 학생이었던 거예요. 특히 이 친구 학생이 엄청난 충격을 받은 겁니다. 왜 그렇겠어요? 그렇죠. 나는 왜 이렇게 힘들게 뺐을까? 근데 충격은 받았지만 이해 못할 정도는 아니죠. 어차피 빼는데 나는 좀 많이 힘들게 뺐구나. 그래서 그 다음 시간부터 얘들끼리 합의한 바가 뭐냐면 어차피 뺄 거 왕창왕창 빼자에 합의를 한 겁니다. 왕창이라는 얘기는 6이면 6씩, 3이면 30씩. 그게 빼는 게 왕창이 효율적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다음 시간부터는 다들 왕창왕창씩 뺀 겁니다. 그리고 나서 뺀 횟수들 여기다 쓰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나가면서 어차피 쓸 거 여기다 쓰지 말고 위에다 횟수 써주면 안 될까? 뭐 그 정도는 애들 또 해줄 수 있죠. 그래서 그 정도 해주고 그 다음 주에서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세로셈으로 이제. 왜냐면 내가 알고 있는 뺄셈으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에서 보면 제일 처음에 했던 아이들의 요 방법은 96 나누기 6의 세로셈 알고리즘으로 보면 다 틀린 겁니다. 근데 다 틀렸다고 이게 혼내야 될 타이밍이 아니죠. 아, 네 생각이 이거구나. 그럼 그때부터 이렇게 이제 몰아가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네 생각을 먼저 드러내서 우리가 정규적인 알고리즘에서 봤을 땐 틀린 거지만 그게 틀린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학습의 과정인 거예요. 생산적인 실패라는 게 그런 의미에서 생산적인 실패라는 거예요. 먼저 해볼 수 있는 기회를 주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요 상황에서 마음대로 빼거나 뭔가를 할 수 있으면 이것도 하나의 체험 활동이 되는 겁니다. 처음부터 오늘은 나눗셈 배울 거니까 세로셈은 요렇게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는 거야. 기호 설명하면 얘들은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될지부터 막 못하는 거죠. 그게 이제 요것만 얘기할게요. 생산적 실패가 효과적일 수 있는 이론적인 근거는 한번 틀려본 아이들, 자기가 알고 있는 걸 다 던진 아이들은 내가 지금 알고 있었던 지식이 뭐였는지를 다 드러낸 겁니다. 다 활성화된 거죠. 그리고 나서 다 이게 맞지 않으니까 아, 뭐가 차별화돼 있구나라는 게 드러나는 거죠. 그때 교사가 차별화의 어떤 피드백을 해주는 거죠. 여기까지는 맞지만 요걸 해주면 된다. 그런 게 필요한 거죠. 그래야지, 이게 자연스러운 학습 과정인 겁니다. 어머님들이 아이들 자전거 배우고 말 배우고 뭐 할 때 보면 처음부터 완벽한 모습을 보이나요? 아니잖아요. 근데 왜 수학일 때는 틀리면 혼내기만 하고 이러느냐? 그럴 필요가 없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틀리는 게 학습 과정이라는 걸 인정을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